나 몰래 대출까지 받아서 주식 투자를 하고 거의 다 잃었다. 다시는 하지 않겠다고 각서까지 썼는데 잃었다. 함께 책임을 져야 할까요? 안녕하세요. 내변호사 박변호사 박주현 변호사입니다. 요즘 이혼 사건 상담하면서 가장 많은 이혼 사유가 바로 주식 투자입니다. 배우자가 나 몰래 대출까지 받아서 주식 투자를 하고 그 투자 대금을 거의 다 잃었다. 그리고 다시는 하지 않겠다고 각서까지 썼는데 또 주식 투자를 해서 이제는 더 이상 믿지 못하고 또 이 주식 채무나 도박 채무가 나나 애들까지도 그 부담을 떠안게 될까봐 두려워서 이제는 이혼을 하겠다. 이런 상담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그렇다면 이 주식 투자 이혼 사유가 될지 오늘은 주식 투자로 인한 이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배우자가 과도한 주식 투자로 인해서 재산을 거의 다 탕진하고 또 상대방 배우자의 동의 없이 대출을 받아서 결국 가족들이 생활고에 시달리게 되었고, 이로 인해서 부부간의 신뢰관계가 깨져서 더 이상 이 혼인관계를 지속하는 것이 배우자 일방에게 고통을 주는 행위다 라고 하면 이혼 사유가 됩니다. 그런데 이때 중요한 것은 재산 분할입니다. 일방 배우자 동의 없이 대출을 받아서 주식 투자를 했는데 함께 책임을 져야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상대방 배우자가 주식이나 도박을 하면서 생긴 채무는 부부간의 일상 가사로 인한 채무라고 할 수가 없고, 또 이 부부의 공동재산 형성에 수반하여 부담한 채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만약 주식이나 도박으로 인해서 소득이 있었고 또 상대방과 상의해서 투자를 했고 이 소득으로 가정의 살림을 영위해왔다 라고 하면 함께 책임을 져야 합니다. 함께 책임을 진다고 해서 무조건 절반씩 책임을 진다는 것은 아니고, 그리고 또 적극재산 분할처럼 반드시 기여도로 몇 대 몇 이렇게 분할하는 것은 아닙니다. 앞으로 이 채무를 분담할 경우에 생활이 어떻게 될지, 예를 들어서 아내가 전업주부였고 그리고 양육자가 되었는데 이런 주식 투자로 인한 채무를 분담을 하게 된다면 양육자로서 그 생계가 곤란해지겠죠. 그래서 이런 사정까지도 전부 고려해서 판단을 하게 됩니다. 명의를 빌려줬을 때 투자를 한다는 것을 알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이득이 날 때에는 나도 그 돈을 받아서 생활에 썼다. 그러면은 분담을 해야겠지만, 그냥 내 명의만 가지고 가서 혼자 계속 주식을 해왔고 내가 그 이후로는 얼마나 돈을 잃고 돈을 닦고 이런 걸 모른다 그러면은 분담을 하지 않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게 금액적인 부분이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신뢰관계를 상실해서 부부관계를 지속할 수 없을 것 같은데요. 30년 동안 거짓말하고 있었던 거잖아요. 그렇다고 하면 30년 후에 내가 그 사실을 알게 됐을 때 너무 큰 충격에 빠질 것 같아서 더 이상 이 사람과 살 수 없게 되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은 주식 투자가 이혼 사유가 되는지, 그리고 이혼을 할 때 재산 분할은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이혼은 그 가정마다 다 구체적인 사정이 다르기 때문에 일률적으로 판단을 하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이혼 소송을 준비 중이시면 상담을 받을 때 시간적인 여유를 가지고 상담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